안녕하세요. 할군입니다. 오월 십오일 금요일 할군의 야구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의 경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승리를 예상했던 두산과 엘지가 승리를 거둬서 다섯 경기 중에 두 경기를 마쳤습니다. 아, 어제 살짝 아쉬운 부분이 제가 사실은 영상을 찍기 전에는 예, 한화와 엔씨가 승리를 거둘 거라고 생각했는데 영상을 찍기 전에 마음을 바꿔서 예, 케이티와 기아가 이긴다고 했는데 역시 이 처음에 생각했던 것이 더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농 선수가 계속해서 성적이 나빠서 아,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예, 새로운 대체 용병을 구하기 힘든 기아 입장에서는 골치가 아플 것 같고요. 또 구창모 선수가 역시 호투를 펼쳐주면서 이 투수전을 배제성 선수와 함께 했는데 이 불펜 차이에서 어제 경기 승부가 또다시 갈렸습니다. 또 삼성과 키움전에서 삼성이 예, 뜻밖의 위닝 시리즈를 거뒀지만 아, 최근에 팀 분위기에서 타력 부분에서는 역시 삼성이 키움보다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예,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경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 오늘 비가, 아, 제가 사는 지역은 그쳤고 또, 아, 이대로 쭉 가다가 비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만 내린다면은 그래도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 다섯 경기 모두 열리기를 바라며 오늘도 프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대전에서 펼쳐지는 한화와 롯데 경기인데요. 한화에서는 김이환 선수가 나오고 롯데에선 스트레일리 선수가 나옵니다. 자, 김이환 선수는 키움전에서 호투를 했지만 이 사사구를 다섯 개나 남기며 아, 오늘 경기 김이환 선수가 예, 긴 이닝을 끌고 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스트레일리 선수는 롯데의 실질적인 일선발로서 지난 경기에서도 칠 이닝 무자책에 탈삼진 일곱 개를 뽑아내면서 예, 호투를 행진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 역시 롯데가 오늘 경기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홈런 구단으로 탈바꿈한 롯데가 어제 경기 사 타수 사 안타에 이대호 선수를 오늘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 롯데가 한화에게 지기는 좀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경기 저는 롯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문학에서 펼쳐지는 에스케이와 엔씨의 경기인데요. 에스케이에서는 문승원 선수가 나오고 엔씨에서는 이재학 선수가 나옵니다. 자, 문승원 선수와 이재학 선수 모두 지난 경기에서 사자책으로 부진을 했습니다.
자, 불펜 싸움으로 오늘 경기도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에스케이가 육 연패 중이긴 하지만 네, 어제 경기는 삼 실점만 했기 때문에 소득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홈으로 돌아온 에스케이가 이동거리가 잠실에서 문학으로 비교적 짧지만 창원에서 문학으로 와야 하는 엔씨로서는 오늘 경기에 예, 피로감이 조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에스케이가 과연 연패를 탈출할 수 있는 예, 기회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한동민, 최정, 로맥 등 이 베테랑 선수들이 오늘 경기 예, 활약을 해주면 에스케이도 예, 육 연패에서 이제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경기 에스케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광주에서 펼쳐지는 기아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기아에선 임기영 선수가 나오고 두산에선 유희관 선수가 나옵니다. 자, 임기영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도 사사구가 많으면서 예, 패전을 기록을 했고요. 좋은 두산 타자들에게는 어, 쉽게 공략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제구력을 갖춘 유희관 선수가 오늘 경기 예, 호투를 기대해봐도 좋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또 김재환 선수가 작년 기아전에서 삼 할 오 푼 일 리에 사 홈런으로 좋은 타격감을 가지고 있고, 또 최주환 선수 역시 기아전 타율이 사 할 삼 푼 이 리로 작년에 아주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 타자들이 예, 기아를 상대로 좋은 활약을 펼치면 오늘 경기도 두산이 예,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경기 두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네 번째 경기 수원에서 펼쳐지는 케이티와 삼성의 경기인데요. 케이티에선 소형준 선수가 나오고 삼성에선 원태인 선수가 나옵니다. 소형준 선수는 데뷔전에서 예, 첫 승을 거뒀는데 예, 직구와 투심 모두 예, 백사십 대 중반을 기록하면서 예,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태인 선수 역시 기아 상대로 예, 첫 승을 거둔 면에서 오늘 경기 이 선발 투수 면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팀 분위기상 케이티는 현재 사 연패 중이고 삼성은 키움을 이 위닝 시리즈로 꺾고 올라온 만큼 삼성이 더 분위기가 좋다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삼성 타자들이 어제도 팔 득점을 올렸고 또 후반에 불펜이 좋은 삼성으로서는 오늘 경기도 유리한 경기를 펼칠 것이다. 또 김동엽 선수나 이성규 선수가 이 한 방을 가졌기 때문에 예, 홈런으로서도 삼성이 케이티보다 앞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경기 삼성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 잠실에서 펼쳐지는 엘지와 키움의 경기인데요. 엘지에서는 정찬헌 선수가 나오고 키움에선 한현희 선수가 나옵니다. 자, 정찬헌 선수는 이 오월 칠일날 등판하고 오늘 경기 일주일 이상 휴식을 가졌고 한현희 선수는 이 연패 중에 예, 등판을 하게 됐는데 정찬헌 선수가 아, 좀 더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경기도 역시 불펜 싸움에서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엘지는 정우영 선수나 이성규 선수 그리고 송은범 선수 등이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주면서 아, 오늘 경기도 불펜에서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김하성 선수나 박병호 선수가 요즘 타격이 부진한 반면에 이 김현수 선수가 사 할 오 푼, 예, 라모스 선수도 역시 사 할 일 푼 구 리를 치고 있어서 이 중심 타선 대결에서도 엘지가 키움보다 앞서는 대결로 오늘 경기 엘지가 승리를 거두고 예, 삼 위로 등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경기 엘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렇게 다섯 경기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 비가 오지 않아서 다섯 경기 모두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집관 되시고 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예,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키워주십시오.